사당 제사에는 참신부터 먼저 하는 게요. 저 지방실 이제 그냥 하고 재배하시오. 이제 지방행사 그게 좀 다른 게요. 지방행사는 이제 강신하고 다 참신이고 먼저 훈양부터 뭐지. 재배하시오. 부복하시오. 저 할머니 잔 이쪽으로 내려 얕은 자를 내리는 게 강신할지 강신자를 준비가 안 됐으니까 이제 별도로 강신잔이 준비가 돼요.
양재기 하나. 그릇 하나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는데 강의장 있잖아.
어디? 여기 있나? 아니 이건 강신 그릇이고 여기다
아니, 저기
아니,
퇴주할 그릇이야. 퇴주.
퇴주 그릇 강신자 퇴주해야 되는 거야.
퇴주 그릇 여기다 두어요.
죽겠는데 그도 죽어.
안 돼.
아니 좀 가만있다 나 좀 봐요.
응.
아 여기 저 무엇 모사가 이제 모사에다 해야지.
못하.
아, 갖다 놓고 갖다 놓으라.
모자 가져오셨네.
여기다가 세 번 따라요. 예? 따라고.
야,
이건 이따 저 퇴주 그릇을 쓰고 잔 받아다 올려라. 제가 배우시오. 또 부복하시오. 자, 저한테 할아버지 잔 내리시오.
알았어. 이겼어.
이쪽에서 한 사람이 부어요. 무릎 꿇고
채우세요. 잔을 채우세요.
가만히 있어요. 잔 내려오니까요.
참 수준 있네. 나이 기요.
이쪽에서 한 분이 누가 잔 좀 내려주시고 그래야 되는데.
다 후복들. 아, 잠깐만 있어. 깨달려.
단계.
단계하고 삽시해야 돼.
다 열어.
다 열어.
네,
할아버지 것하고 삽시해요, 먼저, 야.
여기 좀
그 정격까지 해요, 예?
예, 예.
다들 후복이요. 대충 하시고.
아니, 감사가지고 유세차 임진정월 계미삭 초삼일 을유 십대손 선구 감소고우 현 십대조고 증 대광보국 숭록대부 의정부 영의정 경 영경연 홍문관 예문관 춘추관 관상감사 세자 사 한천 부원군 충장공 행 분충찬모 정사공신 가의대우 공청도 병마절도사 한천군 부군 현 십대조비 증정경부인 전주이씨 현 십대조비 증정경부인 청주한씨 세서천역 현 십대조고 휘일부림 추원감시 불승영모 근위청작스수 공신 전헌상향.
재배하시오. 다 일어나시고.
아니요.
퇴주다가 시서 자, 퇴주고
깨지고 신거.